이번에는 소제목이 형용사와 부사로 되어진 대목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육 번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Our teenagers, 우리의 십 대들은 found가 지금 동사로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무엇을 알게 되었다라는 말이 돼서 찾다 발견하다의 뜻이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하면 자, 동사 잡아놨고 자, 그 뒤에 the electronic door entry system 여기까지가 지금 딱 하나의 명사로 보셔야 되겠군요. 그죠? 그래서 그 전자 도어 개폐 장치 정도가 되겠군요. Door entry system 그랬으니까 얘를 동사로 잡고 얘를 목적으로 잡아봅시다. 그러면 얘를 찾았다 발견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자, 자동 아, 전자 아, 전자 도어 개폐 장치. 근데 얘가 어디가 있냐면 our new car, 우리 차에 있는 아, 전자 도어 장치가 interestingly 이렇게 부사를 쓰면 안 되죠. 자, fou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자, 이렇게 형용사가 와줘야 되겠죠. 목적어의 성질 상태가 흥미롭다, 재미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and로 걸었군요. 그 다음에 had no trouble ing. 원래 have trouble ing는 뭔 말인데 어려움을 겪다인데 no가 붙었으니까 십 대들은 어떠한 어려움도 겪지 않았습니다. 뭐 하는데? 기억하는데 그 어떤 어려움도 겪지 않았다라는 말이 되겠죠. 뭘 기억하는데? The numeric code. 자, numeric은 숫자의 라는 뜻이죠. 숫자 암호. 그죠? 숫자 암호를 기억하는데도 전혀 어려움을 겪지 않았다라는 말이 되겠군요. 그래서 여기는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형용사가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interesting 해야 되겠군요. 이백오십칠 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이백오십칠 번. What would you consider? 무엇을 당신은 consider 여기다, 고려하다, 간주하다 이런 뜻인데 자, 당신은 무엇을 여길 것인가 라는 뜻이죠. 그것을 중요하게 라는 뜻인데 원래는 consider 목적어, 자, 목적어를 목적격 보한 상태로 여기다라는 말을 지금 생각해 보면 되겠군요. 여기에 형용사가 들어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what이 지금 의문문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나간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어줘야 될 녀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를 써야겠죠. 그래서 어, 오늘에 관해 무엇을 당신은 중요하다라고 여길 것인가? 그 다음에 이제 콤마가 떨어졌고요. Looking back. 자, 되돌아보면서, 되돌아볼 때 그런 말이죠. 분사구문이군요. 사실은 여기다가 이제 when you are looking back 이렇게 해도 되는 상황인데 지금 이게 쓰기 싫으니까 콤마 때리고 바로 분사구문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자, 이백오십팔 번 Although air conditioning is the invention. 자, 여기는 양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군요. 그러니까 뒤에는 문장이 와야겠죠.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에어컨이 무엇이지만, 발명품이지만 그런 말군요. 발명품은 발명품인데, 자, 바로 뒤에 keeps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군요. 뭐뭐한 발명품이죠. Keep us cool and comfortable. Keep 목적어, 목적격 보어입니다. 이렇게. 우리를 시원하고 편안한 상태로 유지해주는 발명품이지만 언제? 여름에. 자, although가 이끄는 부사절은 여기까지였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이 나타나죠. 그죠? It also has left. 자, 에어컨이라고 하는 것이 또한 has left. 자, 이거는 leave를 생각해 보세요. 자, many of us가 목적어군요. 우리들 다수를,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을 어떤 상태로 떠나다가 아니라 내버려 두다예요. 그죠? 근데 어, leave 목적어 그러면 형용사입니까? 얘를 쓰면 안 돼요. 왜? 여기까지 읽어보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내버려 둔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unprepared를 꾸며줄 수 있는 녀석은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가, 그죠? 심리적으로 준비되어지지 않은 상태로 내버려 둡니다. 뭐 할, 뭐 할, 뭐 하는 것을? To deal with the outdoors. 여기는 이제 outdoors니까 이제 야외 활동 정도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외부 활동, 야외 활동, 외부 활동을 다룰 정도로 그런 말이죠. 외부 활동을 할 만큼의 에, 심리적인 심리적으로 준비되어지지 않는 그런 상태로 우리들 대부분을 내버려 둬 버린다. 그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어, 실내가 너무 시원하니까 어때요? 결과적으로 여름에 밖에 잘 안 나가려고 하는 거죠. 나갔다가도 금방 들어와 보려고 하고, 그죠? 그게 이제 심리적인 것이 크죠. 더우면 이제 뭐 더운 대로 좀 버티면서 어 그러면 좀 더 나을 테지만 그런 얘기군요. 지금 독해 속에서 조금씩 잘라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맥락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우리는 지금 아, 구조적인 패턴을 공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건 좀 감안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백오십구 번 The things. 자, 일들 정도가 되겠죠. 것들, 일들, 주어가 있고요. We long to do. Long to는 갈망하다, 열망하다예요. 그래서 어, 하기를 갈망하는 일들이군요. 지금 do의 목적어가 안 보이니까 여기는 관계대명사 which 정도가 지금 없어요.
어, 하고 싶어 하는, 하고 하기를 갈망하는 그것들. 즉 뭐냐면 교육시키는 거예요. 우리 자신들을. 우리 자신들을 교육시키고 자, become successful. 성공적인 상태가 되는 거예요. 어디서? In our work. 우리의 일들에서. 그리고 fall in love. 사랑에 빠지는 것. 이런 것들이 다 뭐다? 우리가 하고자 열망하는 일들이죠. 지금 주어는 여기서 잡혔어요. 동사가 지금 여기 있네요. Are goals. 이러한 일들이 바로 목표들이에요. 목표들인데 모든 사람에 의해서 공유되어지는 목표들이다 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놓고 이제 여기서 마침표를 끊었어요. 그 다음에 nor. Nor는 우리가 접속사로 사용되기도 하고 부사로도 사용되죠. 뭐뭐도 또한 뭐뭇이 아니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부정어가 앞으로 이렇게 나와버리면 부정어 도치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부정어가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동사가 먼저 오고 주어가 뒤에 이렇게 따라오는 도치 구조가 연상이 돼야 됩니다. 수단들. 근데 to achieve these things, 이러한 일들을 성취하는 수단들 또한 어쩐다? Obscure, 모호한이고 이거는 모호하게라는 뜻이죠. 동사가 비동사기 때문에 형용사가 있어줬어야 돼요. 원래는 uh, the means, 원래가 원래 순서대로 수단들은 are obscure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수단들이 모호하다? 그건 아니죠. Nor가 있으니까 그것, 그것들을 성취하는 수단들 또한 모호하지 않다가 돼야겠죠. 이 nor 때문에. 왜냐하면 nor가 뭐뭐도 또한 아니다가 되니까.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비동사와 함께 형용사가 있어줘야 모호하다 이렇게 되니까요. Nor 때문에 모호하지 않다가 되는 거고요. 자, 이백육십 번 보시겠습니다. 이백육십 번. These discoveries. 자, 이러한 발견들이 만들고 있다. 누구를? 과학자들. 어떤 상태로? 더 자신감 있는 상태로. 사역동사 목적어. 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지금 비교급으로 지금 들어온 거죠. 그죠? That it will be possible, 가능할 것이다. 이건 가짜 주어예요. 그죠? To see warning signs. 경고 징후들을 알게 되는 것. 그것도 잘 알게 되는 것이 가능해질 거라는 거군요. 뭐 하기 전에? The next big eruption happens. 다음에 큰 eruption. Eruption은 뭡니까? 폭발을 이야기하는 거죠. 갑작스러운 폭발. 그죠? 그래서 대폭발이 되겠죠. 대폭발이 발생하기 전에 어, 경고 징후들을 잘 볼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 가능할 거다. 뭐 이런 말이 되겠군요. 그래서 위에는 지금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more confident가 들어가야 맞겠습니다. 자, 이백육십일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일 번.
어, the Aboriginal Cultural Center. 자, 여기는 이제 근처에라는 뜻의 부사니까 필요 없고요. 그죠? 근처 원주민 문화센터, 문화센터는 makes it clearly, 벌써 틀렸어요. 이거 가짜 목적어예요. 그럼 얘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는 형용사여야 되므로, 자, 진목적어는 여기군요. 진짜 목적어가 어, to 부정사거나 이렇게 명사절을 이끈다 그러면 뒤로 바로 반드시 보내야겠죠. 예를 들어서 아, 진짜 목적어가 동명사라면 그냥 여기다가 동명사 쓰고 가짜 목적어 안 씁니다. 그죠? 근데 to 부정사나 이렇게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또는 명사절이 들어온다 그러면 진짜 목적어를 반드시 뒤로 보내고 가짜 목적어를 이렇게 써야 맞겠군요. 그래서 자, 어, 원주민 문화센터는 that 이하라는 것을 분명하게 만든다라는 뜻이죠. 그죠? 자, 그래서 보면 원주민 사람들이 prefer, 선호합니다. 더 좋아한다라는 거죠. 누가 뭐 하지 않는 거를? 자, 여행가, 여행객들이 not to climb the rock, 그 바위를 오르지 않는 것을 더 좋아한다라는 것을 분명히 한다 정도가 되겠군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육십이 번으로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이 번. 네, 맨 하단에 있군요. 자, 오늘날 apartment, 이제 아파트들 정도가 되겠죠. 오늘날 아파트들. 근데 on higher floors 이렇게 되어 있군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더 높은 층이 있는 아파트들이에요. 이거 주어죠. Are usually considered, 뭐뭐라고 여겨집니다. 이것도 consider 능동태 문장에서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다만 얘가 지금 수동태로 지금 살짝 바뀌었을 뿐이죠. 그죠? 목적어는 요 apartment가 되겠고요. 그러면 지금 동사까지 지금 수동태 모습 바꾸고 누가 남았냐면 목적격 보어가 지금 나와 있군요. 목적격 보어에 the best desirable이냐 the most desirable이냐 the most desirable이죠. 형용사가 최상급으로 지금 바뀌어 있었기 때문에 the most desirable 이렇게 써야겠죠. 그죠? 그래서 더 높은 층을 갖고 있는 아파트가 어, 가장 바람직스럽다고 여겨진다 정도가 되겠군요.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번이 되겠군요. 이백육십삼 번. 자, as one of the most productive composers 이렇게 되고요. 뭐뭐로서라는 말로 얘는 전치사입니다. 왜냐면 뒤에 문장이 오지 않았죠. 자, 뭐뭐한 사람들 중에 한 명이군요. 가장 자, productive는 대량으로 생산하는 의 뜻을 갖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다작을 만들어내는 작곡자, 작곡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슈베르트는 썼습니다. 음악을. 그 다음에 as 원급 as를 썼죠. 여기에 부사가 들어갈지 형용사가 들어갈지 원급으로 들어갈지 이 애들은 어때? 뒤에 동, 아, 앞에 있는 동사가 비동사면 형용사가 짝꿍, 일반 동사라면 부사가 짝꿍이에요. 근데 여기는 쓰다라는 뜻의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썼다가 돼야 되니까 freely 이렇게 써야겠군요. 자, 어떤 사람이 would write 쓰는 것만큼 자유롭게 썼다예요. 뭐를 써? Friendly letter. 자, 다정한 편지를 어떤 사람이 쓰는 것만큼이나 자유롭게 음악을 썼다라는 말이 되겠군요. 자, 그 다음에 이백육십사 번 to observe stars. 별들을 관찰하기 위해. 자, to부정사가 지금 이만큼 왔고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구였습니다. 당신은 must look 보아야만 합니다. 주의 깊게. 이때는 감각동사가 아니잖아요. 뭐뭐하게 보이다가 아니라 주의 깊게 보아야만 한다니까 carefully라고 써야겠군요. At the night sky. 밤하늘을 주의 깊게 봐야 된다라는 말이 되겠고. 자, 이백육십오 번 A theory, 어떤 이론은 뭐뭐여야만 한다? Be able to. 자, 조동사가 있으니까 조동사 대용어를 써준 거죠. can의 대용어. Must be able to be tested. 검증되어질 수 있어야만 합니다. 만약 어떤 이론이 그것이 검증이 되어지고 계속해서 again and again 그리고 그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is still found 여전히 발견이 되어진다면, 어 이거 발견되다고 좀 이상하죠. 이거를 능동태로 쓰면 우리가 알게 돼요. 그 이론이 유용하다라는 것을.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였어요. 그죠? 얘가 지금 주어로 나갔고요. 그 다음에 find를 is found로 고쳐놓은 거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던 형용사는 갈 데가 없잖아요. 그죠? 그 이론이 여전히 유용하다라는 것이 발견이 된다면, 알, 알게 되어지면 그 이론은 is adopted. 수동태를 썼군요. 적용되어, 채택되어진다 정도가 되겠군요. Adopted. 채택이 되어집니다. 이건 뭐냐면 어떤 이론이 가설에서 진짜 이론으로 정립이 되려면 재현성이 있어야 돼요. 그죠? 재현성. 누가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가 나와야 되고요. 그죠? 그 결과가 참 유용하다라는 것이 이제 판명이 되면 이게 이제 채택이 되어진다라는 말이 되겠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백육십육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백육십육 번. 네. In fact, 사실 even some of Doctor Rush's colleagues 까지가 지금 주어군요. 심지어 그 러쉬 박사의 동료들 중에 일부조차도 몇몇 몇 명도 consider 여겼다. consider 목적어, 이게 목적어죠. 그다음에 이제 목적격 보어가 될 만한 녀석을 찾아야 돼요. 그죠? 자, 그의 그 처방전이죠. 그의 처방전. For health. 건강에 대한 그의 처방전이 다소 rather는 부사죠. 다소 뭐인 것으로 여겼다? 목적격 보어가 될 만한 녀석은 얘밖에 없잖아요. 다소 위험한 것으로 여겼다라는 말이 되겠죠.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갖다 쓴 겁니다. 자, 이백육십칠 번은 누군가가 한 말을 인용한, 그죠? 직접화법이에요, 지금. 자, 증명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에게 증명하기 위해서죠. 이게 무엇을 증명하다니까 to them을 목적으로 잡으면 안 되고, 자, 뭘 증명하기 위해서냐? how 다음에 형용사를 쓸 거냐, 부사를 쓸 거냐, 그거죠. 이거 의문사 영역이에요. 그 다음에 주어 나왔고, 동사가 be tricked. 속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속임을 당하는 거죠. 어찌됐든 얘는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의 수동태군요. 그러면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나왔으면 형용사가 짝꿍이지만 얘는 지금 일반 동사의 수동태이므로 부사를 써야겠죠. 그들이 얼마나 쉽게 속아 넘어가는지를 증명하기 위해서예요 라고 알리가 대답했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조금 올려서 보겠습니다. 한 세 지문 남았군요. 이백육십팔 번부터 이백칠십 번까지 어, 조금 세 문장 남았습니다. 자, 이백육십팔 번. 이백육십팔 번은 the 플러스 비교급 콤마 때리고 다시 the 플러스 비교급 이렇게 가야겠군요. 그죠? 네, the 플러스 비교급에서 지금 보시면 정말 평범했던 형용사들이나 부사들을 앞으로 비교급 형태로 만들어서 스타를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러면 이제 뒤에 어, 주어하고 동사가 쓱 따라와야 돼요. 그죠? The interest, the tighter the group will stick together 이렇게 되어 있군요. 자, the greater the interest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해석을 해봐야겠죠. 자, 이 interest는 이 어, 뭡니까? 이해관계, 이자, 관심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어, 그러면 얘를 이렇게 꾸며줬겠냐? 그죠? 그래서 이해관계가 크면 클수록 그런 말이죠. 이해관계가 크면 클수록 the tighter the group will stick together. 자, 여기도 지금 콤마가 사실은 있어야 되겠군요. 그죠?
더 어쩐다? 타이트하게, 그죠? 어, 더 응집력이 더 그룹이 stick together, 함께 stick together 들러붙고 응집하게 되고 라는 뜻이죠. 그다음에 콤마 떨어졌어요. And the more intensely. 쌤, 이거 부사가 온 게 지금 잘못인가요? 온 건 잘못이 아니에요. 근데 뒤에 이제 어, 주어가 있고 동사가 이렇게 나타났잖아요. 그죠? Collective action. 그래서 어, 집단적인 행동이 어떤 상태가 될 거다? 더 강력한 상태가 될 거다. 상태 변화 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와줘야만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상태 변화 동사이기 때문에 부사를 쓰면 안 되고 더 강렬한의 뜻으로 intense라고 써야 맞겠군요. The 플러스 비교급, 콤마 때리고 다시 the 플러스 비교급, and the 플러스 비교급 형태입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동사가 상태 변화이므로 형용사가 지금 앞으로 쓱 나간 거예요. 원래는 그냥 평범한 문장을 보면 The collective action will become intense 였을 거예요. 이렇게 아무 어, 정말 그 조명 못 받던 형용사를 앞으로 보내가지고 the 플러스 비교급을 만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the 플러스 비교급이 형용사가 나간지 부사가 나갔는지는 그 뒤에 따라 나오는 어때? 그 동사들을 보시고 예, 선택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백육십구 번. 에, How human beings obtain their food is one of cultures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네요. 얘는요, 지금 이렇게 동사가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영역이에요. 어떻게 인간들이 획득하는가 그들의 식량을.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로 갑니다. 근데 여기 주어 자리입니다. 그러면 간접 의문이라고 말하지 않고 의문사절이 주어로 들어왔다고 해야겠죠? 그리고 단수 취급했죠? 예, 명사 구 이상이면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인간들이 어떻게 그들의 식량을 구하는가 획득하는가가 one of cultures, 어, culture에 s가 붙어요. 소유격이 지금 나온 상황이에요. 소유격이 나온 상황에서는 얘가 지금 한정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the를 붙이지 않아요. 왜? 얘도 바로 뒤에 명사를 꽉 붙잡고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소유격이 이미 나온 상황에서는 the를 쓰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아무리 형용사 최상급을 쓴다고 해서 정관사 the를 꼭